Waiting on somebody to come through and fuck with me. Put in work and make it right for me. No other bitches, they got not on me.
야, 정수리, 아, 정수리 스멜 맺지 마. 둘, 셋. 아, 진짜 너. 한 점프샷 할까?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찍었어?
어.
하나, 둘, 셋. 그렇지, 손을 위로 번쩍 들어야 다나.
쟨 어디가?
해. 영상이야?
어.
나도 해줘. 다 나와?
아니, 뭐해? 붙어, 붙어!
해 잘 받아서 여기 이쁘게 나오네.
근데 너무 눈부셔.
야, 내가 살래.
아, 나 할래, 나 할래.
여기만 찍어, 여기만.
응.
이거 이렇게 열어서
오. 황금 레시피?
지마랑 마셔?
내가 썼잖아.
웬열, 웬열.
웬열.
아, 너무 맛있겠다. 알달, 알달, 아, 근데 김치 조금만 나온다. 지마, 너는 맥주만 마실래? 어. 아니, 소주 하나 마셔볼래?
아, 그래, 그래.
나 소주만? 알았어, 알았어. 소주만? 그래.
오.
자, 그만.
오, 소주만.
이제 안 해도 돼.
나는 언제 내릴까?
아, 하지 안 돼! 너만 믿을게, 그럼. 이거 한입 소맥이다.
한 입에 다 털어 넣어야 돼?
어, 한 입에 다 털어 넣어야 돼.
진짜?
기름이 좀 나와야.
왜 네 개야?
하나, 둘, 셋, 넷. 신영이 안 마셔.
아, 어. 나는 김현주에서 마실래.
짠. 짠. 하나, 둘, 셋.
잠시만.
김현주 생일 축하한다고 하자.
아니, 하지 마.
왜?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개부시.
야, 나 요즘 무알콜 맥주 먹어. 아, 끊었어요. 왜? 맥주를 집에서 너무 맨날 루틴처럼 먹어.
나 처음 말했어.
웃지 마.
한 번 해줘. 킹 바트라슈.
킹바다는 많이
오.
눈동자에서 이렇게 조명 빛나면서.
클릭비.
놀리는 거야,
야. 클릭비?
아니, 클릭비 봐봐.
클릭비?
클릭비.
오종혁. 아, 클릭비.
클릭비.
난 또 안.
내 얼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나오잖아.
안 나온다고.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너가 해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렇게 하면은.
지금 야맹증 때문에 내가 이거 그러니까 완전 잠.
절로 가. 절로 가.
네가 뭔데? 내가 알아서 테스트하고 가.
괜찮아? 코가 부러졌어야지 코 수술을 받는 건데.
화장 브이로그.
Get ready with me야?
Me. 뭐라고?
Get ready.
아. G R G R W M.
빵빵빵빵빵빵빵빵.
확대 확대. 셀피 셀피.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너도 해야지.
나 할 말이 없는데.
아니, 그냥 이렇게. 오늘은 김현주 내일이 생일입니다. 곧 몇 시간 뒤에.
아.
너도 하라고. 할 말이. 아. 사실 안 할래. 나 이거 영상 찍으면 잘 못해, 이런 거.
한마디.
죽여버릴 거야.
뭐해? 죽여버릴 거야? 내 생일인데?
빼고 죽여버릴 거야.
여준아. 여준아 없어? 오, 여준아, 오종혁이 재밌게 해줄게 오늘.
오.
내가 쏜다 쏜다 쏜다.
예. 오.
내가 제일 잘 잘.
꽤나 배부른가 보다?
꽤나 배부른가 보다. 브이로그에 나오나요, 이거?
아, 몰라.
봐야 될 것 같은데 나가야
오, 예.